윌리엄스 돌아서면서 두 점 던집니다.
아, 좋죠.
들어갔어요.
예. 오늘 윌리엄스 선수가 2대2 pick and roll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혼자 다 놓고 있습니다. 지금 윌리엄스 선수가. <laughs>
지금 13대 5인데 윌리엄스 선수가 <laughs> 13득점을 해주고 있어요. 예.
예, 상당히, 예, 좋았습니다.
김진유 띄워줍니다. 윌리엄스!
아우, 좋아요. 예. 아, 많이 움직이죠.
예, 이재도에게 찬스가 생겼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아, 윌리엄스 너무 잘하는데요.
예, 너무 잘하고 있죠, 지금.
네. 예, 최성모 안 들어갔어요.
오, block이에요. 아, 또 미스예요. 예.
윌리엄스의 스틸입니다. 자, 윌리엄스 직접 올라갑니다. 레이업 득점.
아, 좋습니다. 예.
앨런 윌리엄스. 아, 화려합니다.
아, 예. 아, 잘해주네요. 윌리엄 선수.
예.